자, 1-1번 함수 fx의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함수 fx가 증가하는 구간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이렇게 써있어. 증가한다는 건 기울기가 커진다, 점점. 그러면 자, 여기가 증가하는 구간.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증가하는 구간. 그 다음은 없겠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2에서 0은 마이너스 2에서 0 감소하는 구간. 이거는 아니네. 그 다음에 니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지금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감소하다 증가하는 구간. 그래서 얘도 아니에요. 그 다음 0에서부터 3까지. 0에서부터 3까지면 요렇게니까 얘는 증가하는 구간. 그 다음에 5에서부터 무한대까지. 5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하면 감소하는 구간이겠지? 그럼 얘도 아니에요. 그럼 답은 디귿 요렇게 하나만 나와요. 2-1번 이차함수 fx의 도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함수 fx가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봐봐. 자, 기울기가 양수이다. 그럼 뭐 하고 있어? 얘는 증가하고 있어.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음수이면 얘는 감소하고 있어. 자, 이 함수 자체가 f'x이기 때문에 얘가 기울기. 그러면 봐봐. 여기까지만 음수. 그럼 fx는 여기까지는 감소하고 있어. 음수니까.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양수지. 기울기가 양수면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면 구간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증가 구간은 2에서부터 무한대까지가 증가하는 구간이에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2까지는 감소하는 구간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fx랑 f'x랑 확인을 잘해야 돼. 3-1번 함수 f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의 증가 감소를 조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 f'x를 찾아야 증가랑 감소가 나타나겠지? 그러면 얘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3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증감표를 한번 그릴게요. 자, 근이 되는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을 이렇게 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 f'x를 놓고 여기에 fx를 놓을게요. 그러면 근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0이 될 거야. 그리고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면 대략 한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해볼게. 그러면 지금 얘가 플러스, 그 다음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그럼 여기 플러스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니까 대략 한 0이라고 생각해볼게. X가 0이라고 생각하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1보다 큰 거라고 생각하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잡아볼게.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니까 여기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겠지? 그러면 그림이 요렇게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자, 증가하는 구간은 여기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가 되겠지? 그러면 증가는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1까지, 그리고 플러스 1에서 무한대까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감소 같은 경우는 여기만 감소겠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플러스 1까지 이렇게 그려지면 돼요. 이건 증감표 말고 바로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 얘가 프라임 그래프지. 얘 프라임 그래프라서 마이너스 1이 있고 플러스 1이 있으면 그림이 요렇게 그림이 나타날 거야. 그러면 자, 이거 프라임 그래프 양수랑 양수는 증가할 거예요. 지금 여기 증가하고 여기 증가하겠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 여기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 여기가 플러스 1보다 큰 쪽, 얘네들은 증가하겠지. 플러스니까. 기울기가 플러스니까 증가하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는 여기는 기울기가 음수니까 감소하겠지. 그래서 나중에는 이 그래프를 요렇게 지금 근을 딴 다음에 자, 여기는 증가를 하니까 증가를 하다가 감소를 하다가 이렇게 증가를 한다? 이렇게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증감표가 없으니까 조금 더 빠르게 그림을 그릴 수는 있겠지. 이해 갔지? 4-1번 3차 함수 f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극대값, 주변에 비해서 높은 값, 가장 높은 값, 그 다음에 극소값, 그 주변에 비해서 가장 낮은 값. 그러면 극대값은 여기가 극대값이 될 거야. 그럼 극대값은 2가 되겠죠. 그 다음 극소값, 극소값은 여기가 되겠지. 낮은 값. 그럼 극소값은 마이너스 2, 요렇게 답이 나와요.
5-1번 3차 함수 fx의 도함수 f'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극대값과 극소값이 갖는 x의 값을 구해달래. 자, 보자. 이게 prime x야. 기울기. 그러면 자, 여기는 함수가 증가할까 감소할까? 증가하고 있어. 그러면 얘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플러스라고 하나 써놓을게. 그 다음에 이쪽은 증가할까 감소할까? 얘도 똑같이 증가를 하겠지? 여기는 감소를 할 거야. 그럼 자, 보자. 증가를 하다가 감소를 하다가 증가를 할 거야. 증가를 하다가 감소를 하다가 증가를 할 거야. 그러면 여기가 극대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극소가 되겠지.
기울기가 바뀌는.
맞아. 그게 극대값, 극소값이야. 그러니까 바뀌는 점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극값이라 그래. 극대값, 극소값 한꺼번에 말하는 극값. 그래서 자, 지금 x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극대값이 지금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극소값 여기겠지? 그래서 1 요렇게 될 거예요. 6-1번 함수 fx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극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우선은 극값을 구하려면 그 기울기가 변하는 순간을 봐야 되기 때문에 prime을 구해봐야겠다. 그러면 f'을 먼저 구할게. 그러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3을 뽑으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요거를 x를 뽑아보면 2분의 루트인데 풀마가 있겠지? 자, 아까 그림 그린 대로 한번 해볼게. 증감표 안 그리고. 그러면 얘 prime 그래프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고 여기가 플러스 2분의 루트 2가 있는데 요렇게 함수가 그려졌어요. 이 소린 거야. 그러면 자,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겠지? 그러면 자, 여기가 증가를 하다가 딱 찍고 감소를 하기 시작했어. 그럼 이 점은 극대일까 극소일까? 위로 올라갔다가 딱 정상을 찍고 내려왔어. 그럼?
극대죠.
응, 극대겠지. 그래서 얘가 극대값이 x값이 요렇게 나온대. 그 다음에 여기 아래로 내려갔다가 딱 바닥을 찍고 올라왔대. 그럼 여기는 당연히 극소값이 되겠지. 극소값의 x값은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자, 극대값 한번 찾아볼게.
극대값은 여기에다가 대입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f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2 곱하기 마이너스 8분의 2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루트 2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극소값. 극소값은 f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2 곱하기 8분의 2 루트 2 그 다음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극대값 구하시오, 극소값 구하시오. 그럼 prime 해가지고 그림 그린 다음에 찾아내면 돼. 알겠죠? 7-1번 함수 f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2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값을 갖고 x는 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이때 상수 ab의 값과 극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봐봐. 여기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그러면 자, 보자. F prime 마이너스 1은 몇이 나올까? 극대값을 갖는다는 건 증가를 하다가 딱 정상을 찍고 음수로 바뀌는 구간이지. 정상을 찍었을 때 기울기 몇이게? 0이야. 그래서 얘는 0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아무 말 없었지만 이미 여기서 힌트가 하나 나왔다는 소리야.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극소값을 가졌다는 건 f prime 2가 얘도 똑같이 0이라는 소리겠지. 그러면 자, f prime x를 한번 할게. 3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그럼 대입을 하겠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은 3 마이너스 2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 2를 대입하면 0은 12 플러스 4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얘 빼줄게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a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겠지. 그럼 다시 한번 대입해주면 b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a랑 b 이렇게 찾으면 돼요. 8-1번 함수 fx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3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시오. 이렇게 써있네. 자, 우선은 f'x부터 해야겠지. 그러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 자, 6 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얘는 6x 마이너스 2랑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2. 그러면 자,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리면 얘는 증가하는 그래프, 감소하는 그래프, 증가하는 그래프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자, 지금 여기는 f-1 얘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면은 얘는 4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f2 요거 여기다 똑같이 집어넣어 주면 얘는 마이너스 23 요렇게 나와요. 그러면 자, 마이너스 1,4 여기다 점 하나 찍어놓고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3 여기다 점 하나 또 찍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y절편 하나 지나가죠? 그러면 마이너스 3 요렇게 찍어놓고 그럼 그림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는데 마이너스 3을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8-1은 요렇게 그림을 그리면 돼요. 9-1번 닫힌 구간 0에서 2까지의 함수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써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2차 함수를 자, x-1의 제곱 플러스 1이라는 애가 있어. 근데 얘 최소값 구하시오를 하는데 얘의 범위 자체가 그 3에서부터 5까지 이렇게 범위 나와 있으면 우리 꼭지점 갖고 가지 않지. 그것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값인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 그래서 우선은 그림부터 그릴게. 지금 f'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라서 얘가 3, x-3, x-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 1이랑 3을 찍어놓고 요렇게 생긴 함수야. 그러면 자, 여기 증가, 감소, 증가 그대로 딸게요. 그대로 따면은 증가, 감소, 증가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 보자. 지금 0이 대충 한 이쯤부터 시작을 해서 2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 이 정도 될 것 같아. 계산은 해봐야 아는 거지만. 그러면 지금 대놓고 최대값은 나왔어. 최대값은 x에 1을 대입하면 최대값일 거야. 그러면 자, 최대는 F1이 될 거고 1 마이너스 6 플러스 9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는 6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 최소 볼게. 최소. 최소는 자, 지금 최대값이 나왔으니까 이제는 여기에서 더 먼 x값을 찾을 건데 얘가 x는 1인데 여기도 한 칸, 여기도 한 칸이니까 그림이 요렇게 그려졌어야 되는 거네. 그러면 지금 최소값은 F0에서도 나올 거고 F2에서도 나올 거고 얘 값은 2 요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지금 최대값 6, 최소값 2 요렇게 찾으면 돼요. 10-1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2에서 2까지의 함수 fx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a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5일 때 상수 a의 값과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네. 자, 우선은 prime부터 합시다. f prime x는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되네. 그러면 6x를 모으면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요렇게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네. 그러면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얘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그래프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그런데 얘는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이렇게 그린다면 자, 지금 여기서 극소 나오겠죠? 근데 요게 우리가 대충 본 거라서 요렇게 될지 이렇게 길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최소값이 나올지 여기서 최소값이 나올지는 계산을 해봐야겠죠. 얘는 f-1일 거고 얘는 f1이네. 그러면 마이너스 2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고 얘는 2 마이너스 3 플러스 a네. 그럼 당연히 여기가 마이너스 28 플러스 a니까 얘가 최소값이겠죠. 그러면 얘의 값은 마이너스 35래요. 그러면 마이너스 28 플러스 a가 마이너스 35. 그럼 a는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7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번에는 최대값을 구해달래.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여기가 최대값인지 여기가 최대값인지 계산해봐야 알겠죠? 얘는 F0, 얘는 F2. 그러면 자, F2는 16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7 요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F0 얘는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근데 우리는 최대값을 구하는 거잖아. 얘가 숫자가 더 크죠. 그래서 A값은 마이너스 7, 최대값은 마이너스 3 요렇게 답이 나와요. 11-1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1에서 2까지의 함수 fx의 최대값이 3이고 그 다음 최소값이 마이너스 29일 때 그랬을 때 ab의 값을 구해달래. 그러면 우선은 prime 할게요. f'x가 3ax의 제곱 마이너스 12ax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여기에서 3ax를 묶으면 그러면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가 0이라고 할 거고 여기가 4라고 하면 얘 기울기 양수야. 여기 기울기. 그러면 얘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겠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요거 그대로 이렇게 딸게요. 요것도 요렇게 그대로 딸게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마이너스 1에서 2까지만 이 정도 한번 그려놔 볼까? 그러면 자, 지금 우리 최대 여기 y값이 3이랬으니까 f0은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0 다 집어넣으면 b가 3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3이 될 거고 지금 최소값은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될 건데 여기가 0이니까 더 멀리 떨어진 거는 0에서 멀리 떨어진 거는 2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얘가 더 내려갈 거니까 그림 자체가 요렇게 색칠됐어야 되네. 요런 식으로 더 아래로. 그러면 자, 결국에는 F2가 마이너스 29라고 했으니까 얘 대입을 하면은 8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a 플러스 3이 마이너스 29래요. 그러면 지금 얘 정리하면은 a는 2 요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a는 2, b는 3 요렇게 찾으면 돼요.